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 보내고 있어요? 저는 독일에 살고 있는 독일 알약이에요. 너무 반갑습니다. 오늘 비타민 D 대해 좀 간단하게 이야기해 볼까요? 첫 번째, 피곤함과 무기력. 비타민가 부족하면 약간 그런 피곤한 느낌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아무리 자도 무기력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면역력 약화. 면역력 약해지면 감기나 감염에 쉽게 걸릴 수 있어요. 비타민 D는 그래서 면역 기능을 도와줄 수 있어요. 사실 면역력 진짜 어려운 말이에요. 저는 지금 5분 동안 면역력, 면역력, <laughs> immune deficiency 말해보고 싶었어요. 네, 면역력. <laughs> 세 번째, 우울감. 비타민 D는 기분 조절과도 관련이 있어서 부족하면 우울감 느낄 수도 있어요. 네, 이거는 보통 독일에서 살고 있으면 특히 겨울에 그런 느낌 받을 수 있어요. 저도요. 그래서 특히 겨울에 비타민 D를 복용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하루에 1000 international unit부터 2000 international까지 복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떤 나라 사람들이 선크림 제일 많이 발라요? 한국인들. 그래서 피부에 dehydrocholesterol 자외선으로 전환될 수 없어서 꼭 복용해야 돼요. 네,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해봤습니다. 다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항상 건강하고 다음에 다시 좋은 주제 알려드릴게요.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하면 like 하나 주시면 전 너무 기쁠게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. 네, 감사합니다.